짜라란.
이거 원래 1주년 기념 선물이었는데 퇴사 선물이 되었다.
짠! 우리는 어디? <laughs> 왜 말이 왜 이래?
<laughs> 저기 BJ세요?
Where are we? Where are we?
갱남.
갱남. 이거 물 보면 알겠죠? 물 보면.
<laughs> 카타르에 없거든요.
맞거든요.
맞거든요. 기분이 좋거든요.
저기 앞에 유미랑 예진이가 가네요.
그래요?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좋아요. 바꿔야 돼.
저기.
저기.
아, 커플이 가렸어요. 커플.
커플. <laughs> 커플 가자.
응?
비 많이 안 오지 지금?
어. 괜찮아.
일단 젤라또를 먹으면서.
젤라또를 먹으면서 사진 가게를. 사진 가게?
응. 아니 근데 이 근처에 없더라.
강남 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비가 와서 참 이동하기가 껄끄럽구만.
무민.
어떻게 알아?
네.
아, 예진 초이. 예진 초이. 담비펄. 파인핑.
언니 살았네?
살아남았다. 목소리가 들리는 것은 바로 댐비입니다.
뭐야?
오랜만에 만난 담비는 너무 살이 빠져 있었다. 주륵. 담비야, 왜 뼈밖에 안 남았어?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런 거 같아. 그렇게 밤은 깊어만 갔다. <laughs> 우유 초코칩.
이렇게 더 얹어주더라?
오, 한국인의 정. 맛있어 보입니다.
벌써 나왔어? 언니 브이로그 찍는다.
<laughs> 갑자기 또 만나니까 꽂혔어.
아까 언니 멘트 적절하다.
금세 동남 아이스크림.
아, 잘 있어.
나는 껴줘.
동영상 찍고 있어.
나는 껴줘.
우리 그 조지아에서 찍은 거 생각난다.
예진이 빨리 껴.
꺄.
와, 빠른데?
오, 귀엽다.
아, 이게 다르구나.
이거 귀엽다.
어, 잘 나왔다, 다. 카메라엔 다 찍어놔야지, 뭐. 핸드폰에.
나는 QR을 찍어봐야지. QR 하면 개재밌어. 영상 나오는 게 재밌어.